자, 일 경기 시작됩니다.
아, 네.
무랏카잔과 이형석의 대결.
이형석 선수가 있고요.
자, low kick! 무랏카잔이 먼저 치고 들어오는데요.
네. 아,
자, bump ridge 잡고, 자, 허리 쪽 내주면서 takedown.
네.
자, single leg 잡고 맞서고 있는 이형석.
깊숙이 들어갔는데요. 돌고 있습니다, 이형석 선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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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끝납니다.
아, 유에프씨 무대에서도 뭐 닉 디아즈나 네이트 디아즈 이런 grappler들 중에 팔이 긴 사람들이 존 존스도 저런 기술을 좀 잘 구사하고요.
나카라 타이요와 우리 대한민국의 김수철 이번 네. 일본 대회 네 번째 매치 그 첫 번째 일 라운드 하이킥으로 인사하는 나카라 타이요입니다. 김수철 바디킥.
큰 소리가 났는데요.
다시 길로틴 노려봅니다. 김수철.
네.
길로틴.
네.
길로틴. 길로틴 탭을 쳤어요. 김수철 기술을 장착하는 김수철. 바디킥에 충격이 있었던 나카라를 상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김수철 선수입니다.
일 라운드 출발.
저게 복부에 데미지 있는 걸 보면서 날린 거예요.
예.
초크 길로틴 들어오고요.
자, 끌어당기고 있는 호니스 걸렸나요? 제대로 걸렸나요?
예, 조금 걸렸습니다.
자,
밀어붙이면 됩니다. 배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남았는데 자, 밀어붙이고 있는 호니스 주저앉습니다.
배로 밀어붙이고.
자, 바로 저 반대편 방향에서 풀어주나요? 경기를 끝냈어요.
기절했어요. 기절했습니다.
무너지고 마는 엘리멘터.
네. 그렇습니다. 근데 referee 쪽에서도 실은 이 부분이 그 아랫배에 머리가 표정이 박혀 있거든요.
예. 예. 예.
굉장히 그 놓칠 수밖에 없는 예, 각인데.
그러니까 바로 이제 저 배에 가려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예.
근데 이 팀 referee 자체가 주짓수 지도자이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어.
베테랑 파이터 박정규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Front kick 라이트, 오, 넘어집니다. 자, 임동환 거칠게 달려들면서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모션에 지금 오른쪽 라이트를 같이 던졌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좀 길로틴, 길로틴 목을 조여가고 있는 임동환.
자, 길로틴. 자, 센터 길로틴.
오!
오!
경기 끝납니다. 길로틴 초크로 승리를 가져가는.
잡지 않고 guillotine으로 연결시켜버렸거든요.
네. 자, 순간적으로 여기서 어, 박정규 선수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하는 이 라운드. 태클 태클 태클.
어, 태클 태클 태클.
자, 케이디 쪽으로 거칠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Single leg.
자, single leg으로 바꿨습니다. 유재남 그때 보여줬던 guillotine 그립 잡고 있거든요.
네, 또 조여가고 있습니다.
아니면
한이문 넘어집니다. 그립이 풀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계속해서 조여갑니다.
지금
조여갑니다. 조여갑니다. 유재남. 길로틴!
네, 나왔습니다.
Tap 나왔습니다. 경기 끝.
목이 꺾였죠.
네.
오른다리.